저희 왔어요.
야, 그만 먹어. 나 남은 돈도 다 떨어졌어. 아껴 써야 된단 말이야.
아니 언니, 요가시영 구독자 천 명 넘었던데 수익이 별로입니까?
어, 시청 시간이 모자라서 아직 수익이 없어. 아, 뭐래야, 사람들이 쭉 볼까?
아, 저 불닭볶음면 챌린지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혹시 저희가 도울 일이 있으면.
아, 그래? 그럼 나랑 같이 코어 챌린지 같이 할래? 아, 안 돼! 안녕하세요. 요가시영의 시영입니다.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초대 손님을 모셨는데요. 그럼 간단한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그럼 세 분 다 한번 해보실까요? 누가 먼저 해보시겠어요?
장유유서 임승대 배우님부터 하시겠습니다.
오, 좋아요! <laughs> 나오시죠? 자, 아까 보셨죠? 아까 보시던 대로 다리 쭉 올리고 하시면 돼요. 그렇, 코어 힘으로! 빡! 오! 오! 이쪽도! 쭉! 아, 됐다! 아, 집에 걸어가실 수 있어요? 아, 저, 차! 아유, 좀 더 단련을 해서 오셔요. 자, 다음 가현 씨 앞으로 나와 보실게요. 자, 다리를 코어 힘으로 쭉 뻗어주시고, 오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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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네.
이렇게 앞으로 <laughs> 가주시면 됩니다.
내가, 내가, 내, 안 될 것 같아.
코어 힘으로. 오, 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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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<laughs>
야, 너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너무 나대지 마라.
야, 이따 옥상으로 따라와.
자, 그러면 코어 테스트도 해봤으니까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동작을 배워볼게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시고
잠깐만. 어.
비둘기 자세 팔로 잡아주시고 머리를 발바닥에 대어줍니다.
자, 그 다음에 반대쪽 왼쪽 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서 팔을 아래쪽에 지탱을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옆구리도 시원하고 근력과 균형감을 같이 키울 수 있어요. 자, 반대쪽 다리를 쭉 뻗으시고 왼팔로 발을 잡아주시고 머리를 이렇게 발바닥에 대어줍니다.
아, 반대쪽. 쭉.
그러면 허리가 되게 시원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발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들어줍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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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그러면 이렇게 또 옆구리를 되게 시원하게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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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
왜요?
야, 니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어? 야, 도 뭐? 뭐 우리가 도와드릴 거? 야, 할 거면 너만 하지 왜 우리까지 힘들게 만들어?
아니, 저는 힘들어 보이시니까.
야, 그리고 너 가연이 너.
죄송합니다, 선배님. 살고 싶었습니다.
아, 몰라. 나 갈 거야. 아, 아, 아.
야, 너 내가 나대지 말라 그랬지? 이따 옥상에서 보자. 아이, 선배님, 같이 가요.
뭐 짜증이야?
아, 와, 확실히 여러 사람이랑 같이 하니까 좀 더 신나는데? 와, 가을인데도 엄청 덥네. 아, 몇 시야? 아, 땀 좀 봐. 씻어야겠다.
어? 어, 이거 왜 이래? 어? 어? 헉! 망했네? 어떡하지? 그냥 순간이동 해버릴까? 아, 아, 인간도 연금 모아 몇십 년 동안 내가 겨우 조금 받는다는 게 그건 안 되지. 아, 아, 평소에 능력만 쓰고 체력 훈련 안 한 티가 여기서 나네. 어, 맞아, 그 방법 있었지?
시리야!
네.
어, 어, 진짜 되네? 시리야! 냉장고 도둑한테 전화 걸어줘!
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?
시리야! 냉장고 도둑한테 전화 걸어줘!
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?
아씨, 뭐라는 거야, 저기 미쳐나!
아, 역시 유튜브 말을 믿는 게 아니었어.
아이씨. 아이, 진짜 이렇게 할걸 괜히 고생했네.
저 선배님, 구미호 선배님 많이 힘들어 보이시던데 저희가 점심이라도 사드리면 어떨까요?
어. 어.
맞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그동안 냉장고 털어먹은 것도 많은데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죠.
야, 그러면 그 라면이라도 사가 볼까?
아니, 라면은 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그 우리 누나를 한 오백 년 동안 봐와서 아는데 세상에서 면을 제일 좋아해. 나만 믿어. 응. 아이고.
서울 날씨가 왜 이러냐.
야, 그래도 야, 이거 갖다 주면 좋아할 거야.
아.
<laughs> 아우, 야. 누나, 저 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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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괜찮아요? 누나! 누나! 어, 누나, 누나.
어, 언니 괜찮아요?
누구세요? 어머, 왜 남의 집에 와 계세요? 나를 왜 이러고 있어? 어머.